오늘은 우리가 만난 지 삼천팔백삼십팔 일.
결혼한 지 팔백구십 일째입니다. 안녕하세요, 격주부부입니다.
안녕하세요, 격주부부입니다.
저희가 결혼한 지 한 이 년 조금 넘었는데요. 저희가 결혼했을 때 샀던 가전제품을 리뷰해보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
네, 결혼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어, 제일 많이 고민하시고 계신 부분이 뭐 가전제품 어떤 거 사야 될지 뭐 사야 될지 되게 많이 알아보실 것 같은데, 저희는 왜 이 제품을 선택했고 이 제품을 이 년 반 동안 써본 결과 어떤 점이 좋았는지 어떤 점이 안 좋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네, 냉장고, 저희 냉장고인데요. 어, 냉장고를 처음 살 때 고민했던 게 보통 요새 많이 쓰시는 양문형 냉장고랑 이렇게 그냥 옛날에 쓰던 <laughs> 이렇게 두 개로 된 냉장고 중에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, 고민할 때, 어, 결혼하신 분들, 주변에 결혼한 뭐 언니, 이모 분들이 다 하나같이 얘기했던 게 냉장고는 무조건 큰 걸 사야 된다 얘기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큰 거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라니까 네가 모르는 소리를 한다, 넣을 게 얼마나 많은데 냉장고는 무조건 커야 된다, 뭐 들어가서 살 수 있을 정도 돼야 된다 막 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최대한 큰 걸 알아봤는데, 아, 저희는 아무리 생각해도 냉장고 굳이 크게 살 필요가 없을 것 같았고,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 큰 거는 되게 좀 비싸더라고요. 네, 그래서 가격적인 면에서도 되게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냥 일반형 냉장고를 사자, 싸게. 그래서 일반형 냉장고 중에서 가장 크게 나온 이 제품을 선택했어요. 이 제품이 사이즈가 얼마더라? 육백십오 리터. 저희가 살 때는 일반형 냉장고 중에서는 제일 컸던 육백십오 리터 냉장고예요. 써보니까 어땠냐 안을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보시다시피 텅텅 비었어요. 네, 저희가 아무래도 냉장고에 뭘 오래 넣고 먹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그런지 냉장고에 거의 보통 이거 그나마 차 있는 편이에요. 이번 주엔 저희가 뭘 해먹을 거라서 이것저것 사놓은 게 이 정도고, 보통은 거의 마실 거 뭐 그 정도밖에 안 들어있어서 아직까지 넉넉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냉동실도 생각보다 되게 넉넉해가지고 되게 넓게 잘 쓰고 있어요. 그래서 냉장고는 뭐 아직까지 새 것처럼 잘 쓰고 있습니다. 네, 저희 집에 있는 가전제품이 어쩌다 보니까 다 삼성 제품인데 유일한 엘지 제품이 딱 하나 있거든요. 그게 바로 정수기, 정수기입니다. 사실 정수기는 저희가 결혼할 때 살까 말까 되게 고민했던 것 중에 하나거든요. 꼭 없어도 되니까 그냥 물 사 먹어도 되고, 그러니까 이거를 살까 말까 엄청 고민 많이 했어요. 왜냐면 가격도 비싸니까. 어, 엘지 정수기로 선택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직수관 교체. 일 년에 한 번씩 직수관을 통으로 다 교체해주다 보니까 그냥 새로운 정수기를 쓰는 것처럼 쓸 수 있는 장점이 가장 컸고요. 냉수, 정수, 온수가 싹 다 직수관으로 나온다는 거.
정수랑 온수까지는 직수인데 냉수는 직수가 아닌 경우가 많아가지고 이제 그게 다 직수로 되는 거는 저희가 살 때는 엘지 제품밖에 없었어요. 그래서 엘지 제품을 선택을 했고 이 년 반 동안 써본 결과 정수기가 있으니까 삶의 질이 조금 높아지는 기분? 옛날에 물을 사 먹을 때보다는 정수기에서 바로바로 물을 뽑아 먹고 바로 찬물, 더운 물을 바로바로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좋았고 정수기는 되게 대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
많은 분들이 밥솥을 구매하실 때 쿠첸에 살지 쿠쿠에 살지 되게 많이 고민을 하시거든요. 저희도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저희는 쿠첸을 샀고요. 쿠첸을 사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요 뚜껑의 분리 방식인데요. 쿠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원터치로 뚜껑을 분리할 수 있는데 쿠쿠 제품은 레버로 이렇게 돌려서 뚜껑을 분리하는 방식이었어요. 그래서 저희는 편리한 이 쿠첸 제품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쿠첸 제품을 이제 사기로 결정한 다음에 어떤 제품을 살지 이제 검색을 해보았는데 모델이 엄청 많더라고요. 저희가 꼭 필요한 기능들을 이제 몇 가지 딱 추려서 검색을 해봤거든요. 근데 그때 알게 된 놀라운 사실이 있는데 똑같은 기능에 디자인만 조금씩 다른데 모델명의 뒤에 알파벳만 다르게 해서 가격이 다른 거예요. 그래서 저희는 그 알파벳들을 다 이렇게 일일이 검색해서 그 중에서 가장 저렴한 제품을 구매했는데 그게 바로 이 제품이거든요. 여러분들도 밥솥을 이제 구매하실 때 다양한 모델을 검색하셔서 저렴한 가격에 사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
네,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바로 커피 머신이에요. 여기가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이제 만든 이제 홈카페, 홈카페인데요. 어, 원래 처음 저희가 쓰던 커피 머신은 드롱기에서 나온 그 예쁜 머신, 네, 그거였는데, 어, 그거를 쓸 때는 원두를 이제 갈아가지고 이렇게 넣어서 tamping을 하고 추출하고 우유 스팀 치고 막 이렇게 해서 먹었거든요. 그 커피 머신 한 이 년 정도 잘 쓰다가 이제 어쩌다가 캡슐 커피를 저희가 마셔보게 됐는데 생각보다 캡슐 커피가 되게 맛있더라고요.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. 그래서 그걸 한번 먹어보고 나니까 이제 사람이 편한 걸 찾게 돼서 그런지 캡슐 커피 머신을 네, 사게 되었습니다. 저희는 네스프레소의 시티즈 머신을 네, 사게 됐고요. 저는 보통 라떼를 많이 먹어가지고 우유 스팀도 자동으로 칠 수 있는 에어로치노도 같이 세트로 구매를 했습니다. 좋은 점은 간편해요. 진짜 간편해요. 그냥 바로 내려 먹을 수 있고 우유도 자동으로 스팀 쳐주니까 바로 그냥 따라서 먹으면 되는 그런 간편함이 되게 좋은 것 같고, 단점은 여기 나오는 딱 캡슐만 먹을 수 있다는 점이 단점이긴 한데, 사실 저희가 뭐 커피 엄청 조예가 깊은 것도 아니고 커피 맛에 뭐 제대로 아는 그런 사람들은 아니에요. 그리고 네스프레소가 생각보다 캡슐이 다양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요새는 막 스타벅스 캡슐도 나오고 그래가지고 선택을 해먹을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. 그래서 저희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네, 이 커피 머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걸로 바꾸고 나서는 저희 남편도 커피를 내려 먹을 수 있게 됐어요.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캡슐만 넣어가지고 바로 뽑으면 되니까 혼자서 잘 커피를 내려 먹더라고요.
저희는 세탁기를 처음에는 안 샀어요. 혼수 때는 안 샀고 그때는 옵션으로 했어가지고 그냥 그 집에 있는 작은 통돌이 세탁기를 썼고, 저희가 이사를 오면서 새로 사게 된 제품이에요. 그래서 실사용을 저희가 한 육 개월? 육 개월 정도 했나요? 육 개월 정도 사용해봤습니다. 제가 골라본 세탁기는 어, 삼성에서 나온 플렉스워시. 그래서 얘는 드럼이 밑에 있고, 밑에 드럼 세탁기가 이십삼 킬로그램짜리 드럼이 있고, 그리고 여기 위에, 위에 또 통돌이로 돌릴 수 있는 게 삼 킬로그램. 빨래가 소량이거나 아니면 좀 같이 빨기 싫다 했을 때 위아래로 나눠가지고 한 번에 빨래를 할 수 있어가지고 되게 좋고 네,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샀던 게 청소기인데요. 청소기에 막 많은 돈을, 막 백만 원 가까이 되는 돈을 투자하기에는 그거는 안 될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청소기는 이제 나름 가격대가 좀 괜찮은 이제 그런 걸 찾다 보니까 일렉트로룩스 제품을 사게 되었고, 일렉트로룩스에서 나온 각종 모델 중에서 얘가 제일 파워가 셌어요. 그래서 파워가 세서 얘를 샀는데 처음엔 좋았거든요. 근데 <laughs> 써보니까 좀 후회되는 부분이, 그러니까 일렉트로룩스 제품 중에서는 이렇게 소형으로 이렇게 분리가 되는 것들이 있어요. 분리가 되는 거는 분리해서 노즐을 바꿔 끼울 수가 있는데, 얘는 쭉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따로 노즐을 끼우거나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얘만 쓸 수 있어요. 그게 가장 불편했고, 두 번째는 저희가 이 년 반 정도 이 청소기를 썼는데 써보니까 점점 파워가 떨어져요. <laughs> 예, 배터리를 교환하면 되기는 한데 배터리 교환이 그렇게 저렴하지가 않았고 생각보다 파워가 점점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조금 후회해요. 그래서 아, 처음 살 때 좀 비싼 거 살 걸 그랬나 라는 생각도 들고, 휴스톰에서 나온 물걸레 청소기를 샀는데 얘 같은 경우는 주세요. 그래서 얘는 좋은 게 이렇게 일회용으로 청소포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원형으로 생겼는데 얘를 한 장 한 장 이렇게 두 개 붙여가지고 그냥 집을 다 청소를 하고 떼서 그냥 바로 버리면 돼요. 걸레질을 하거나 이럴 필요가 없이 얘로 그냥 다 들고 다니면서 밀고 다니면 된다는 거? 좀 안 좋은 점은 무거워요. 좀 들기도 제가 무겁거든요. 여자분들이 들기에는. 고이동할 때는 끌고 다녀요, 이렇게. <laughs> 좀 안 좋은 점은 이거 일회용 얘를 쓰려면 얘를 계속 사야 된다는 거?
다음 제품은 전기 히터인데요. 저희는 겨울에 보일러를 안 틀거든요. 온수 매트로 의지하면서 이렇게 겨울에 이렇게 춥게 살아가고 있는데 아침에 출근할 때 일어나서 씻고 나오면 너무 추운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이 전기 히터를 사게 됐는데요. 저희가 이 제품을 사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디자인이에요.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. 이 제품은 아이오티 기능이 있어서 앱에서 온오프를 할 수 있거든요. 기상시간 삼십 분 전으로 맞춰놓고 자고 일어나면 따뜻한 방에서 출근을 준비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가장 사랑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하나 더 좋은 점이 있는데요. 보통 히터들이 동작하고 있으면 시끄러운 소음이 발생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 제품은 소음이 거의 없어요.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 이게 에너지 효율이 없어요. 장시간으로 켜놓으면 전기세 폭탄을 맞을 수 있어요. 다음 제품은 가습기인데요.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가습기는 미로에서 나온 가습기예요. 가습기 경우에는 오래 사용하다 보면 물때가 끼고 안에 청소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었거든요. 근데 이 가습기는 이게 분리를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뚜껑을 열면 이렇게 안에 하고 이것도 다 분리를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청소하기가 굉장히 그 좋은 제품이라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인 것 같아요.